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가 붙들어주는 이, 내가 선택한 이, 내 마음에 드는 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는 민족들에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며 그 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그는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리라. 그는 성실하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지치지 않고 기가 꺾이는 일 없이 마침내 세상에 공정을 세우리니 섬들도 그의 가르침을 고대하리라. 주님인 내가 의로움으로 너를 부르고 네 손을 붙잡아 주었다. 내가 너를 빚어 만들어 백성을 위한 계약이 되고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였으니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기 위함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당신 백성에게 강복하여 평화를 주시리라.
주님이 당신 백성에게 강복하여 평화를 주시리라.
하느님의 아들들아, 주님께 드려라. 그 이름의 영광 주님께 드려라. 거룩한 차림으로 주님께 경배하여라.
주님이 당신 백성에게 강복하여 평화를 주시리라.
주님의 소리 물 위에 머무네. 주님이 넓은 물 위에 계시네. 주님의 소리는 힘차고 주님의 소리는 장엄도하네.
주님이 당신 백성에게 강복하여 평화를 주시리라.
영광의 하느님 천둥치시네. 그분의 성전에서 모두 외치네. 영광이여, 주님이 큰 물 위에 앉아 계시네. 주님이 영원한 임금으로 앉으셨네.
주님이 당신 백성에게 강복하여 평화를 주시리라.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였다. 나는 이제 참으로 깨달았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어떤 민족에서건 당신을 경외하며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은 다 받아주십니다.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곧 만민의 주님을 통하여 평화의 복음을 전하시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이 세례를 선포한 이래 갈릴레아에서 시작하여 온 유다 지방에 걸쳐 일어난 일과 하느님께서 나자렛 출신 예수님께 성령과 힘을 부어주신 일도 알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두루 다니시며 좋은 일을 하시고 악마에게 짓눌리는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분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아에서 요르단으로 그를 찾아가셨다. 그러나 요한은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저에게 오시다니요 하면서 그분을 말렸다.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이대로 하십시오. 우리는 이렇게 해서 마땅히 모든 의로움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제야 요한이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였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그분께 하늘이 열렸다. 그분께서는 하느님의 영이 비둘기처럼 당신 위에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어떤 <clears throat> 성당에 나름 열심히 이제 활동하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부가 어느 날 크게 다툰 뒤 아내가 굉장히 토라져서 성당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만 혼자 성당에 왔다가 그리고 이제 돌아갔는데 이 돌아오는 길에 꽃다발과 선물을 한아름 있게 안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이렇게 토라졌던 아내가 굉장히 감동을 하고 다음 날 자기가 직접 이제 요리를 싹 해가지고 신부님께 찾아왔습니다. 신부님, 어제 어떤 강론을 하셨길래 이 남편이 굉장히 이렇게 변화돼가지고 선물을 하나로 안고 왔다고, 분명히 내 아내를 사랑하여라 라고 이게 강론하셨죠? 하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신부님이 대답을 했대요. 원수를 사랑하여라. 예, 원수를 사랑하라고 강론을 했다고. 예, 그러니까 아내가 그냥 할 말이 없었다고. 어쨌든 <laughs> 사랑받게 되어서. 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주님의 세례 축일, 우리가 이 축일을 한편에서 우리가 복음의 끝에 선언되어졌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라는 하늘로부터 들려온 이 소리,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이 그래서 지난주 우리가 지냈던 주님 공현 대축일에 이어서 공적으로 예수님이 드러나는 제2의 공현이다라고도 이렇게 말합니다. 한편 오늘 주님의 세례 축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성탄 시기가 끝나고 이제 연중 시기로 그야말로 예수님이 공적인 활동의 시작, 이제 여기에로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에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한편에서 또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라는 이 장엄한 선포와 함께 이 하늘로부터 들려왔던 아버지의 소리, 아버지의 이 말씀이 예수님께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오늘 우리가 본기도 시작할 때 본기도로 예수님의 그 소리, 그 말씀이 예수님이 들었던 그 말씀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들도 그렇게 사랑받는 자녀가 되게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의 예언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가 붙들어 주노니 내가 선택하니 내 마음에 드는 이다. 이때 이제 주님의 종은 만국의 빛이 되고 소경의 눈을 열어주고 감옥에 묶인 사람들을 풀어주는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는 그런 사명을 지닌 사람, 지닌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바로 그 사명이 예수님께만 한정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이 기쁜 소식을 들은 우리들도 그 사명에 함께 참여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예수님의 공적인 사명이 이렇게 주어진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그 사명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례, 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이 세례는 사실 예수님은 세례 받을 이유가 없는 분이죠. 죄 없으신 분이 왜 세례를 받고 계신가? 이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가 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세례는 오늘 선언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 라고 하는 그 선언과 함께 예수님의 소명, 예수님이 여기에 오신 이유를 드러내는 것이기도 하다. 죄 없는 분이 굳이 세례를 받으시면서 받으신 까닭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례를 통해서 온전히 우리가 새로이 새 생명에 참여하게 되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한편 이 세례 받는다는 것은 하느님, 아까도 얘기했듯이, 좀 전 얘기했듯이 예수님의 공적인 활동의 이제 선언, 이제 시작을 알리는 마치 전장에 나아가는 그 군사가 이제 시작하고 알리는 어떤 출전 명령 뭐 이런 것과 같다. 그러니까 시작을 알리는 어떤 그런 알림이라고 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늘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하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생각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는 대로 우리들 또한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 방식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으면서 그 뜻을 실현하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선언되었던, 예수님께로 선언되었던 이 말씀, 사랑의 이 선언이 우리들에게도 고스란히 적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나름대로 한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주님의 생각, 주님의 뜻, 주님의 판단이 아니라 나의 판단, 나의 생각, 나의 뜻이 그대로 이렇게 적용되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래서 세례를 받으면서도 우리가 정말 사랑받는 그런 자녀로서의 어떤 것을 행하는 것보다는 생각으로만, 판단으로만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실제로는 그렇게 살지 않고 실천하지 않으면서 사랑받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랑받기 위해서 또 필요한 부분들은 그런 부분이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실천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신앙생활은 생각이 아니라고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린 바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을 우리들의 사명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세례 때 받았던 그 은총, 아니 오늘 예수님이 받았던 그 선언처럼 우리의 은총으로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도 선언되어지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